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카파르나움에 들어가셨을 때에 한 백인 대장이 다가와 도움을 청하였다. 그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 제 종이 중풍으로 집에 드러누워 있는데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그를 고쳐주마 하시자 백인 대장이 대답하였다. 주님, 저는 주님을 제 지붕 아래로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한 말씀만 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사실 저는 상관 밑에 있는 사람입니다만 제 밑으로도 군사들이 있어서 이 사람에게 가라 하면 가고 저 사람에게 오라 하면 옵니다. 또 제 노예들어 이것을 하라 하면 합니다. 이 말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는 감탄하시며 당신을 따르는 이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이스라엘의 그 누구에게서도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이 동쪽과 서쪽에서 모여와 하늘나라에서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과 함께 잔치상에 자리 잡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에게 오늘 또 내려주신 만나와 같이 이 대림 시기의 여정을 걸어가는 하느님 백성들에게 오늘 이 교회를 통하여 이사야서의 말씀과 마태복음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이 대림의 의미, 여러분들 알다시피 아벤투스라는 것은 그 도착이라는 그 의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께서 도착하셨다는 거죠. 그러면은 어, 이천 년 전 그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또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시고 나서 초대교회에 특히 이방 지역에 그 복음을 전하였던 바오로 사도의 편지에 보면은 어, 테살로니카 전후서를 보면은 이미 그들은 어, 예수님의 재림 임박설, 그것이 그 공동체에 이렇게 퍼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그, 그런 분위기를 우리는 그 편지를 통해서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서간에서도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심에 대해서 또 이렇게 언급한 귀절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적혀진 지 벌써 이천여 년이 지났죠. 그러면은 우리가 매년 이렇게 대림 시기를 지내면서 또 회개와 속죄의 기간을 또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마련해 주신 것은 아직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두 번째 오심의 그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는 것이죠. 왜 그렇게 했어요? 베드로 사도의 그 편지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렇다고 해서 약속을 미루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영혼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기다리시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뭐 유행가 가사처럼 유수처럼 뭐 세월이 지났다 그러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계속 우리의, 우리가 예수님 오소서 주 예수님하고 기다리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그 기다리심을 우리는 다시금 느껴야 돼요. 그냥 시간이 지나니까 한 해가 그냥 지나가고 새로운 전례를 해서 또 사제가 자색 제의를 입고 또 네 개의 그 대림초에 촛불이 한 주간씩 이렇게 밝혀지고 그냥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살아있는 하나님하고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다시금 올해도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 기다리심에 합당한 기다리심, 기다림을 우리는 다시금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마음에 갖춰야 되지 않는가. 그렇다면은 오늘 그 우리가 들었던 이사야서 그 이 장 이 절에 보면은 그 산 위에 세워진 주님의 집이 있는 그 산에 모든 민족들이 그리로 밀려들고 수많은 백성들이 모여오면서 말하리라 하면서 그, 어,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환시로 받은 말씀. 그러니까 환시라는 건 그 장면을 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이사야서 이 장의 그 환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의지는 모든 민족들, 수많은 백성들을 당신의 그 주님의 집으로 초대하시고 그들이 올라오면서 그럴 때 뭐예요? 그들이 오늘 화답송에 우리가 후렴에서 뭐라고 바쳤어요? 기뻐하며 주님의 집으로 가리라. 그들은 주님의 집을 향하는데 인상을 쓰고 힘들어하지 않아요. 왜? 기뻐하면서 주님의 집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 그들 중에는 뭡니까? 유다인들만 있어요? 구약의 그 이스라엘 백성만 그 주님의 집을 향해서 올라가요? 아니죠. 모든 민족들이 그 주님의 집에 있는 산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의지죠. 이게 구원의 보편성이 아닙니까? 그리고 오늘 우리는 복음을 통해서 등장하는, 어쩌면 이 씬에 있어서는 어, 주인공은 뭐 복음서에서는 다 예수님이시지만 또 그게 버금가는 인물이 바로 누굽니까? 백인대장이죠. 여러분들 백인대장이라면 로마 군, 군사들을 백 명을 거느릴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다면 반면에 유대인들에게 뭐예요? 적대시하는 사람이죠. 네? 왜? 자기들은 로마군의 그 지배를 받고 있으니까. 그 중에 그 백인대장은 늘 뭡니까? 그, 어, 군인 복장을 하고 말을 타고 지나갈 때 보면 사람들은 두려우면서도 그의 마음은 반감을 가지고 있죠. 왜? 우리와 그 섞일 수 없는 그런 관계라는 것이죠. 근데 그 사람이 카파나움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셨을 때 그가 예수님께로 다가가요. 근데 그에게 있어서는 유다인들의 그 눈길을 의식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도 예수님께로 다가갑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백인대장이 예수님께 청하였던 것은 자기나 아니면 자기 가족들이 아니라 자기 종 때문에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거예요. 여기서도 그 백인대장의 인성을 바라볼 수 있죠. 남의 유대인들의 눈을 의식하면서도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그의 마음속에는 간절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분명히 유대인과의 적대관계에 있는 그 로마 군인이었지만 예수님께로 나아갔다는 것이죠.
여기서 보면은 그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그의 마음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이 대림 시기에 이사야서 이 장 이 절에 그 모든 민족들이 주님의 집으로 향해서 나아가는 그 환시 가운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로 많은 이들이 모여들었어요. 근데 오늘 이 복음에서는 이방인인 그 로마 병사가 예수님께로 나아가고 있죠. 예수님은 바로 주님의 집이기도 하죠. 예수님께서 성전을 허물면서 내가 다시 사흘 만에 다시 세우리라 했던 것은 당신의 몸을 가리켰다라고 제자들이 부활 후에 깨닫게 되죠. 결국 예수님께로 나아오는 데 있어서는 제외됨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은 대부분이 유다인이었지만 그 중에는 이방인들도 있었죠. 특히 루카, 루카 복음사가는 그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복음을 썼기 때문에 이방인들을 종종 등장시킵니다. 근데 이 마태오 복음사가는 유대인들을 위해서 이 복음을 적었음에도 이 백인대장의 이 사건은 아주 중요한 사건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땅에 그 유대 지역의 유대인으로서 태어나셨지만 그것은 결국 구약의 예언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그 예언의 말씀은 뭡니까? 결국 한 목자 아래 한 양떼로 모아서 결국 예수님께서 그 모든 인류의 왕으로 서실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모든 권세와 권능과 영광을 다 험송할 수 있게끔 그 자리에 올리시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백인대장의 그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금 이 대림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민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의지를 일독서와 연결해서 우리는 바라봐야 돼요. 그냥 한 사건이 아니라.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백인대장의 이 복음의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는 지금 이 미사를 봉헌하면서 성체를 영하기 전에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 어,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미사가 어, 거행되죠. 그럴 때 우리는 성체를 영하기 전에 바로 뭡니까? 이 백인대장의 그 믿음의 고백을 우리도 하죠. 한 말씀만 하소서. 내 영혼이 곧 나으리다. 이것은 얼마나 위대한 이 믿음의 고백입니까?
이천 년 전 바로 그, 그 믿음을 보시고 그 시간에 그 종의 그 병을 낫게 하였듯이 그의 믿음이 바로 이 미사 때 오시는 그 예수님을 모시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똑같이 고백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어쩌면 한 사건에 한 사람을 통해서 이 고백이 이 교회에 이 거룩한 미사 전례 때에 다시금 하나님 백성들이 고백하게끔. 그래서 이것은 아주 중요한 어, 사건이죠. 우리가 믿음이라는 거, 제가 이렇게 우리가 그 주일이나 대축일 때 우리는 사도신경을 어, 바칩니다. 사도신경을 우리가 라틴어로 하면 크레도라고 하죠. 크레도. 크레도는 두 단어로 어, 구성되어 있어요. 크레도라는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것. 그것은 cor dare. Cor은 바로 보면 우리의 심장입니다. Dare는 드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크레도 어떤 사도신경을 외울 때는 그냥 그 기절을 우리가 외워서 그냥 내뱉는 것이 아니라 그 신앙을 내가 고백하면서 내 심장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그것이 바로 신앙 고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백인대장은 그 종이 지금 중풍병에 걸려서 몹시 괴로워하고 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뜬금없이 유대인과 로마 병사인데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그를 고쳐주마 그래요. 이것도 백인대장에 있어서는 너무나 그 생각지도 못했던 답변일 수도 있어요. 어떻게 유대인이, 어, 이분이 어떻게 나의 집에 올 수 있는가? 근데 그 한마디에 이 백인 대장에게 전율과 같이 이렇게 전달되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의 성심으로부터 전달되는 그 사랑을 느꼈던 거예요. 나는 이방인이고 내가 급해서 간절해서 이분 앞에 와서 어, 청했는데 그분이 집에까지 가서 어, 고쳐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를, 우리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이고, 그렇죠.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이럴 건데 백인대장은 거기서 뭐라고 합니까? 저는 주님을 제 지붕 아래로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여기서 이 백인대장이 한 고백이기도 하지만은 그 순간에 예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사랑과 자비의 빛이 그의 영혼을 밝힌 거예요. 그러자 뭡니까? 자신의 존재를 깨닫게 된 것이죠.
자신은 백인대장이어서 자기 밑에 있는 군사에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러면 다 순종하고 그대로 복종해요. 근데 바로 이분 앞에 그분으로부터 뿜어져 나오는 그 빛 속에 자기 자신의 존재를 보게 된 거예요. 그리고 고백한 것이 바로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여기서는 바로 메시아, 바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말씀 자체이신 분을 알아보게 된 것이에요. 지금 당장 내가 이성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그 눈이 떠이면서 그냥 내 안에서 그냥 그 영의 감도하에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저는 주님을 제 지붕 아래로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금 마음에 되새긴다면 우리도 역시 이 미사에 참여하면서 성찬 전례 때 이제 때가 되어서 하느님의 어린 양 하고 나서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다 라고 할 때 먼저 이 백인대장이 주님을 모실 자격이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얼마나 마음으로 느끼고 고백을 하고 있는지. 그냥 우리는 신자라는 그 특권인데, 특권을 특권답게 살아가지도 못하면서도 신자라는 그 미명하에서 그냥 아무런 그 꺼림 없이 와서 그냥 예수님을 모시죠. 진정으로 이 백인대장과 같이 내 마음속에 내가 어떻게 감히 예수님의 몸을 모실 수 있는가? 그 자격이 없음을 내가 얼마만큼 공감하고 내가 그것에 대한 그 존재됨을 내가 깨닫는 때 비로소 이 백인대장과 같이 뭡니까? 한 말씀만 하소서 라고 하는 그것이 더 간절하게 예수님이 나에게 오심에 있어서 그 어떤 연결고리가 되지 않을까요? 그냥 습성적으로, 그냥 자동적으로 그냥 와서 아멘, 그리스도의 몸 하면 아멘 하고 그냥 모시는, 그냥 아무런 그런 생명력이 없는 반복적인 행위로서만 영성체를 하는 나의 모습을 어쩌면 이 백인대장의 그 마음을 조금이라도 우리는 헤아려 봐야 되지 않는가. 감히 내가 그분을 어떻게 모실 자격이 있는가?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사제의 손을 통해서 나에게 오시죠.
그럴 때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꼬르다레, 나의 심장을 그분께 내어드려야 돼요. 그분이 죽으심으로써 바로 나에게 살과 피로 온전히 내어주시는 그분께 화답드리는 것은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다 라는 어떤 내가 뭐 낫기를 바라기보다는 그분의 그 존재의 믿음의 손을 내뻗는 그것은 나의 심장을 그분께 내어드릴 때 그분도 나에게 사랑으로 자비로 내 안에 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는 감탄하시면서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라고 하면서 마지막에 많은 사람이 동쪽과 서쪽에서 모여와 하늘나라에서 아브라함과 이스악과 야곱과 함께 잔치상에 자리 잡을 것이다. 이 말씀은 제가 언급했듯이 바로 이 미사 전례 때 이미 실현되었죠. 세계에 퍼진 이 교회가 바로 이 미사 전례를 통해서 바로 그 백, 백인대장의 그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을 모심으로 인해서 동서남북 바로 믿음의 후손들이 바로 하나님의 잔치상에 모여기 들게 되는 이사야서의 이 장 이 절의 그 말씀이 바로 이 제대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야 만다는 그 하나님의 그 약속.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만, 내 가족만, 내 아는 사람만 구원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나를 도구로 해서 아직까지 그 주님의 산으로 올라가지 못하는 모든 이들을 모아서 함께 기뻐하며 올라갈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이 대림 시기를 먼저 내가 하나님께 부르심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나의 삶을 다시금 하나님 비단에 비추임을 받으면서 오늘 그 백인대장의 그 존재로부터 뿜어져 나오는 그 믿음의 삶을 우리의 삶과 나의 삶과 다시금 이렇게 비추임을 받고 한번 들여다볼 수 있는 오늘 대림 시기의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저도 어떤 때는 습관적으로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다 라고 고백하였던 저도 오늘 다시금 이 대림 시기에 오시는 그분을 맞이하는 데 있어서 저를 다시금 되돌아보는 복음으로의 말씀으로 제 마음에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